코로나19 영향으로 올해 4월까지 인천공항 이용객이 인천공항 개항 이래 역대 최저치인 하루 평균 6천 명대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공항공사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인천공항 이용객 수는 모두 74만 16명으로 일일 평균 이용자는 6,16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기간 항공기 운항 편수는 4만 1,339편으로 코로나19 이전인 지난 2019년 13만 2,478편과 비교해 68.8% 감소했습니다. 반면 항공 화물량은 코로나19 이전보다 20% 이상 증가했는데 1월부터 4월까지 인천공항을 통한 항공화물은 106만 6,302톤으로 지난 2019년 같은 기간 87만 6,914톤과 비교해 21.6% 늘어났습니다. 항공화물을 보면 1월 26만 1,040톤, 2월 23만 7,367톤, 3월 28만 7,989톤, 4월 27만 9,906톤으로 집계됐습니다.